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은 반자동 모드라는 타이틀입니다. 지난 시간 이제 이 촬영 모드가 어떤 종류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수동 조절 모드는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알아봤는데요. 이 수동 모드 밑에 보면은 우리가 반자동 모드라고 하는 조리개 우선 모드하고 셔터 우선 모드라는 게 있습니다. 아, 이 자, 반자동 모드는 또 어떤 특징을 갖고 있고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한 내용을 아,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아, 이 조리개 우선 모드부터 보게 되면요, 우리가 카메라에서 보면은 그 캐논에서는 에이브이라고 돼 있고요. 일반 카메라에서는 A라고 돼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후지 같은 경우에는 조리개 우선 모드를 사용하시려면 후지나 라이카 같은 경우는 그 셔터를 오토에 놓고 설정을 해놓고 촬영을 하시면 된다라고 그랬어요. 지난 시간에 수동 모드 할 때 그거 빠뜨린 것 같은데, 후지 같은 경우에 세팅 방법은 셔터하고 조리개를 오토에서 해제시키면 이게 매뉴얼 수동 모드예요. 어, 조리개도 A, 셔터 다이얼도 A에 놓으면은 이게 자동 모드인데, 둘 다 조리개하고 셔터를 A에서 풀어주면 그게 수동 모드입니다. 근데 이 조리개 우선 모드 같은 경우는 셔터 스피드를 오토로 놓게 되면, 그 다음에 조리개를 그냥 오토에서 풀어 놓으면은 이게 조리개 우선 모드가 되고요. 나머지 니콘이나 뭐 소니나 그 다음에 캐논 같은 경우는 에이브이, 그 니콘이나 소니는 A 이런 식으로 돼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그쪽에다가 놓으시면 이게 조리개 우선 모드가 되는데, 이 조리개 우선 모드라는 건 우리가 시작할 때도 반자동 모드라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 조리개 우선 모드에 놓고 내가 원하는 조리개 숫자를 설정을 하면은요, 셔터 스피드는 자동으로 세팅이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반자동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조리개 수치는 내가 일단 맞춰줘야 됩니다. 뭐 심도를 낮게 해야 되겠다 해서 이 점 팔이나 사로 설정을 해서 저 조리개를 설정을 하면은 그 사에 맞추, 맞는 저, 저 기계적인 적정 노출이 될 수 있는 셔터 값이 자동으로 설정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조리개 우선 모드예요. 그래서 조리개 우선 모드는 어, 실질적으로 뭐예요? 심도를 우선으로 하는 사진에 가장 적합한 거죠. 내가 뭐 예를 들어 풍경 사진을 찍는다, 정물 사진을 찍는다, 하다못해 인물 사진을 찍더라도 심도를 우선으로 하는 그런 촬영이다 그랬을 때는 다른 모드보다, 또 수동 모드로 하면 뭐 더 좋지만 수동으로 하게 되면 뭐 조리개 우선 모드나 셔터 우선 모드나 뭐 프로그램이나 이런 거 전혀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수동으로 안 되는 게 없으니까. 그렇지만 수동으로 하려면 제가 그, 그때 수동 모드 할 때도 말씀드렸듯이 그 적응하는 기-, 시간이 그 좀 더 필요하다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근데 그 적응 시간만 넘었으면, 어, 수동 모드로 안 되는 게 없어요. 안 되는 게 없는데, 일단 그런 게 좀 번거롭고 사람이 갈수록 좀 어떻게 됩니까? 약어지잖아요. 그 다음에 자동이다 보니까 좀 편리하고, 그래서 좀 아까 점점 점점 세상이 편리해지면서 사람은 좀 바보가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없으면 아무데도 못 가고 뭐 하는 것처럼 그런 것들이 있는데, 아무튼 그 이 제가 이 수동 모드를 적극 추천하면서 이 반자동 모드의 조리개 우선식이나 셔터 우선식 모드는 그 장려를 합니다. 사용해 주셔도 크게 지장은 없어요. 어, 어느 정도 셔터하고 조리개에 대한 개념이 파악된 상태에서 써주신다라 그러면 이 반자동으로 하는 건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 조리개 우선 모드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피사계 심도를 우선으로 하는 촬영이 아주 편리한 거라, 내가 촬영하는 사진이 나의 사진의 주, 그 촬영의 그 기술적인 주 목적이 심도를 팬 포커스나 아웃 포커스를 심도를 우선으로 하는 사진이다 싶을 때는 에이브이 모드, A 모드에 놓고 설정을 해주시면, 촬영을 해주시면, 어, 저 셔터 값은 자동으로 와서 크게 문제는 없는데, 뭐가 문제라고 그랬습니까? 내가 원하는 조리개로 놨어요. 근데 이 셔터 다이얼이 무한정 올라갈 수는 없을, 어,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 만약에 아웃 포커스를 하려고 이 점 팔까지 개방을 했는데 이 셔터 스피드는 내려간 만큼 내가 제가 강의 시간에 셔터하고 조리개 관계에서 셔터가 내려가면 저 조리개는 올라가야 된다 그랬고, 조리개가 올라가면 셔터는 내려가고, 저 조리개가 내려가면 셔터는 올라가야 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그래, 그래야 적정 노출이 이루어진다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심도를 조절하기 위해서 셔터를 개방했을 때는 크게 문제는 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요즘 나오는 카메라의 최고속 셔터가 뭐 사천분의 일 초나 팔천분의 일 초까지 엄청난 하이 스피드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근데 셔터 조, 조리개 팬 포커스를 하기 위해서 조리개를 조였더니, 조리개를 뭐 십육이나 이십이 뭐 이런 식으로 조였더니 셔터 스피드가 어, 삼십, 육십분의 일 초 이하, 뭐 삼십분의 일 초, 십오분의 일 초 이렇게 슬로우 셔터로 자동 설정이 돼버리면 우리가 손으로 들고 찍었을 때 흔들림의 염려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조리개 우선식을 사용하실 때는 저 자동으로 설정되는 셔터 스피드를 확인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내 카메라의 렌즈에 떨림 보정 기능이 있, 있기 때문에 괜찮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좀 더 안전한 촬영을 하기 위해서는, 어, 이 삼십분의 일 초 이하, 육십분의 일 초 이하로 내려갔을 때, 특히 내, 내가 사용하는 렌즈의 부피가 크고, 어, 무겁다 했을 때는 그 뭐 백이십오분의 일 초 이하로 내려갔을 때도 삼각대를 설정해 주시는 게 좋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떨림 보정 기능이 있다 하더라도 그 슬로우 셔터로 해서 무거운 카메라에 무거운 렌즈를 쓰게 되면은 어느 정도의 떨림 보정이, 떨림 보정의 한계를 넘어갈 수가 있다. 그렇게 되면은 내가 원했던 게 정교한 초점의 사진이었다라고 했을 때 그 정교한 초점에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다. 물론 화면이 좀 흔들리고 피사체가 좀 흔들리는 게 내가 찍고자 하는 사진의 주 목적이다 하면은 전혀 문제는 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 않고 정확하게 초점이 맞아야 될 부분에 초점이 맞는 사진을 원한다, 원한다고 할 때는 그런 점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팬 포커스로 설정을 해서 사진을 찍을 때, 어, 이 설정되는, 자동으로 설정되는 셔터 스피드의 값을 확인을 하고 삼각대의 사용 유무를 또 결정해 줘야 되는 게 조리개 우선식 모드를 사용하는 그런 그 뭐예요, 그 특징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의사항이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조리개 우선식 모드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반자동 모드이면서 내가 찍고자 하는 피사체의 저 피사계 심도를 우선으로 하는 촬영에서 아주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는 그런 그 반자동 모드가 에이브이 모드, A모드, 그 다음에 그 조리, 저 셔터 스피드를 A에 놓고 조리개를 자동에서 풀어주면 그런 되는 후지나 라이카의 그런 설정 모드로 해놓고 찍게 되면 그게 조리개 우선식 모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수동 모드에서는 어떻게 한다라고 했어요? 조리개 값을 먼저 맞춰놓고 셔터 다이얼을 돌려서 제로 포인트에 오게끔 해주는 게 수동으로 하는 조리개 우선식 모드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아, 이렇게 생각, 연결해서 생각을 하다 보면 금방 이해가 되실 거라고 이렇게 믿고요. 그 다음에 그 이 뭐가 있습니까? 그 이 카메라마다 설정 모드 아까 다시 한번 그 확인하기 위해서 반복으로 말씀드리면 요게 저 A가 조리개 우선 모드라고 했습니다. A가 니콘이나 캐논 같은 경우에는 A로 되어 있다라고 했습니다. A로 되어 있는 게 아파처의 그 앞에 이니셜 따서 A라고 이렇게 해놨고요. 그 다음에 캐논 같은 경우는 에이브이 모드라고 그랬습니다. 에이브이 모드를 어, 이쪽으로 돌려서 설정을 해주면 그게 조리개 우선식 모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니케, 저, 후지 같은 경우는 요 셔터 스피드를 바디의 셔터 스피드 다이얼을 A로 설정을 해주고, 여기 지금 렌즈는 빠져 있는데 렌즈에서 조리개를 그 오토에서 해제를 시켜 놓아 버리면 그게 조리개 우선식 모드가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찍게 되면 그게 조리개 우선식 모드의 반자동 모드다라는 점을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반자동 모드에서 또 하나가 셔터 우선 모드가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셔터 스피드를 그 자동, 반자동으로 설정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그 가, 저 어떤 경우에 셔터 우선 모드가 적당하겠습니까? 우리가 조리개 우선 모드는 뭐라고 그랬어요? 피사체의 그 심도를 조절하는 게 우선인 사진에서는 반자동 모드에서 조리개 우선 모드가 유용하게 사용되는 거라고 그랬고, 이 셔터 우선 모드는 피사체의 동감, 그러니까 대상의 운동감을 중심으로 해서 슬로우 셔터로 찍어서 블러 효과를 만들어낼 것인가, 하이 스피드를 사용해서 스탑 모션으로 만들어낼 것인가 라는 게 내가 찍고자 하는 사진의 주요 포인트다 라고 했을 때는 Av 모드보다, 아니, 저 조리개 우선 모드보다는 셔터 우선 모드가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되는 반자동 모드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서 대상의 동감이 촬영의 주 타겟이다, 목적이다 라고 했을 때는 그 셔터 우선 모드로 사용해 주시는 게 좋다. 그래서 셔터 우선 모드는 내가 원하는 셔터 스피드를 설정을 하면 어, 셔터 저 조리개 우선 모드하고 반대로 조리개 값이 자동으로 설정이 되는 것이다. 만약에 스탑 모션으로 찍고 싶어서 오백분의 일 초로 셔터 스피드를 설정을 하면은 오백분의 일 초에 맞는 조리개 값이 자동으로 뭐 팔이 되든 오 점 육이 되든 십육이 되든 그 찍고자 하는 장소의 광량에 따라 조리개 값은 자동으로 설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찍는 게 심도하고 크게 차이, 심도하고는 큰 문제가 되지 않는다 했을 때는 그렇게 자동으로 오는 조리개 값으로 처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게 셔터 우선 모드입니다. 근데 조-, 셔터 스피드를 뭐 너무 올렸다, 내가 막 이천분의 일 초로 설정을 했다. 근데 조리개가 완전히 개방이 됐는데도 노출이 기계적인 적정 노출로 제로 포인트에 오지 않게 노출이 부족이 된다라고, 아니면 오버가 된다라고 했을 땐 이 그 설정 상태에서 조리개 값이나 이게 껌뻑껌뻑합니다. 고정되질 않아요. 그걸 또 확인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그, 그 설정된 값이 깜빡거리지 않고 고정이 된다. 이것도 카메라마다 좀 틀릴 거라고 제가 생각하는데요. 그러니까 스-, 스-, 예, 설정값이 딱 서 있지 않고 깜빡거린다라는 건 노출값이 맞지 않는다라는 소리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감도 다이얼을 조절을 해서 감도를 올려주든가 감도를 내려줘서 그 적정 노출값을 맞춰줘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반자동 모드라고 해도 아까 아, 저 조리개 우선 모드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설정되는 셔터 스피드 값도 확인해야 되지만 이게 그 설정된 값들이 고정되지 않고 깜빡거린다라는 건 기계적인 적정 노출에서 노출에 문제가 있다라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기 때문에 어, 만약에 조리개, 저, 조리개를 완전히 조였을 때 깜빡거린다라고 했을 때는 아마 빛이 부족해서 깜빡거릴 수도 있으니까 그때는 감도 다이얼을 올려줘야 되는 거고, 조리개 값을 완전히 개방했더니 또 깜, 그러니까 개방되는 설정 값으로 됐다 해서 이게 만약에 오버였을 때는 감도 값을 내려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예를 제대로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막 말을 하다 보니까요, 어, 이, 저, 서, 조리개 값하고 셔터 값이 고정되지 않고 깜빡거렸을 때는 어, 빛이 부족하든가 빛이 많기 때문에 깜빡거리는 거기 때문에 그 상황을 파악해서 감도 다이얼을 조절해 갖고 그 빛을 맞춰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반자동 모드라고 해서 무조건 설정하면은 셔터 스피드를 설정하면 자동으로 조리개 값이 오니까 뭐 신경 쓸 필요 없다라고 방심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게 고정돼서 찍히는지 숫자가 계속 깜빡거리는지를 확인을 해야 되는 거고, 또 요즘 같은 경우 특히 저 미러리스 카메라 같은 경우는요, 이 설정된 값에 따라 엘시디 화면에 밝기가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어 이게 제로 포인트에 왔는지 안 왔는지 확인 안 해도 엘시디 화면이 어두워진다든가 밝아지면은 노출값이 안 맞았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육안으로도 화면의 밝기를 보고 노출값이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특히 수동 모드 사용할 때 옛날보다 많이 편리해진 겁니다. 디에스엘알보다 어, 엘시디 자체에서 조리개하고 셔터값을 막 돌리다 보면 엘시디 화면 자체의 밝기가 보이기 때문에 노출의 과다를 육안으로 초보자라도 쉽게 파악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점들까지 그러니까 무조건 설정값에서 자동으로 된다라고 해갖고 방심해서 찍지 마시고 그게 제대로 설정이 됐고 모든 게 고정이 돼서 움직이는지를 확인하고 셔터를 눌러 주셔야 된다라는 거. 특히 처음 카메라를 사용한다든가 사용, 카메라 사용한 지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그런 게 숙달될 때까지 확인하는 버릇을 가지셔야 된다라는 점을 어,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면 셔터 우선식 모드는 대상의 운동감, 피사체의 동감을 표현하는 게 우선이다 했을 땐 셔터 우선식 저 자동 모드를 반자동 모드를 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 이 셔터 우선식은 어, 표시 방법이 그 일반적으로 캐논이나 아, 저 니콘이나 소니 같은 경우는 S입니다. 셔터의 S에서 S 모드로 놓으시면 되는 거고요. 이, 이 캐논 같은 경우에는 타, time value라고 해서 티비 모드라고 그럽니다. 요, 요쪽으로 설정을 해 주시면 되는 거고, 어, 이 후지나 라이카 같은 경우는 조리개를 A 쪽으로, 지금 이게 풀어져 있어요. 이게 수동으로 놓은 거거든요. 그래서 요게 A 쪽으로 오게 돌려놓고 찍게 되면은 이 조리개가 자동이 되고 셔터 값은 풀어져 있는 상태라 내가 뭐 오백분의 일 초다 백이십오분의 일 초에다 맞추면 조리개는 거기에 맞는 자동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요게, 어, 그러니까 설정 방법이 카메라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은 내가 어떤 카메라를 쓰느냐에 따라 제 강의를 참고하셔갖고 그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설정을 해서 피사체의 동감이 우선일 경우에는 셔터 우선식 모드, 그 다음에 피사체의 심도가 우선일 경우에는 조리개 우선 모드. 그래서 셔터 우선식 모드나 조리개 우선식 모드는 반자동 모드다. 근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 설명해 드렸듯이 수동 모드에서도 조리개 우선과 셔터 우선을 해줄 수가 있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기억이 안 나시면 그전 강의를 반복해서 들어보시라고 그랬어요. 한 번 듣고 흘려버리면 절대 여러분께 되지 않습니다. 이 동영상 강의의 장점이 반복 수강이 가능하다라는 거고, 이 유튜브는 또 공짜 아닙니까? 아, 공짜 또, 저, 뭐야, 그, 저, 구독 신청을 하지 않더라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회원 가입을 하지 않더라도 얼마든지 들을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반복해서 듣는 것 자체를 귀찮아하고, 어, 안 듣는다 해서 자기 걸 못 만들면 진짜 그거, 그것처럼 답답한 경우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좀, 이, 이, 지금 요즘 같은 경우에는 공부하는 환경이 너무 좋아졌어요. 우리 같은 사람들이 손해를 많이 보죠. 옛날에 오프라인 강의만 할 때는 진짜 그 몸값이 비쌌던 그런 경우가 많았는데 요즘은 너무 가격이 다운돼 가지고 참 말이 안 나올 정도지만 듣는 분들, 배우고자 하는 분들은 뭐 저도 사진 말고 다른 거 듣고자 할 때, 어, 이, 이런 그 유튜브나 이런 동영상을 많이 참조하기 때문에 도움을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입장이라, 어, 입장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좀 이용해 주셔야 되고, 제가 다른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뭐예요, 이 사진은 이론과 실기가 겸비돼야 된다라고 했어요. 말로 들었더니 이해가 갔는데 그걸 내 걸로 만들기 위해서는 실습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가 끝난 다음에는 티비 모드에 놓고 S 모드에 놓고 A 모드에 놓고 직접 찍어 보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찍어 보시고 상황을 파악해 보시고 그래야 참 내 것이 된다라는 거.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계속적인 반복으로 해 주셔야 된다라는 점. 그래야 촬영하실 때, 아, 그 대상에 대해서 이렇게 몰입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조리개를 어떻게 놔야 될지, 셔터 모드를 써야 될지, 조리개 우선 모드를 써야 될지, 수동으로 해야 될지 뭐 이런 것까지 생각하면서 모든 게, 아, 혼연일치가 돼서 움직여지는 거거든요. 그렇게 반복적인 훈련이 필요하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